유월 삼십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아스톤 빌라는 비야레알의 스페인 수비수 파우 토레스에 대해 삼천오백만 파운드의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네덜란드 수비수 율리엔 팀버는 아스날과 아약스의 초기 이적료 사천이백만 유로에 합의한 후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예정입니다. 웨스트햄은 여전히 아스날이 이십사 세 잉글랜드 미드필더 데클란 라이스를 일억 오백만 파운드에 구입하기 위해 받아들일 수 있는 지불 계획을 제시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첼시는 이미 개인 조건에 동의한 브라이튼의 에콰도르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의 영입에 대한 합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프랑스 수비수 뤼카 에르난데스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첼시는 셀타 비고의 스페인 미드필더 가브리 베이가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는 잉글랜드 미드필더 메이슨 마운트의 이상적인 대체 선수로 지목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바르셀로나의 스페인 윙어 페란 토레스에 대해 이천오백만 유로의 이적이 포함된 옵션으로 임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전 잉글랜드 미드필더 루벤 로프터스 치크는 첼시에서 에이씨 밀란으로 완전 이적을 마무리 짓기 위해 이탈리아에 있으며 에이씨 밀란은 다음으로 첼시의 미국 윙어 크리스티안 풀리시치를 노리고 있습니다. 첼시의 벨기에 공격수 로멜루 루카쿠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 힐랄 클럽으로부터 연봉 사천오백만 파운드의 두 번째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인터밀란으로만 이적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의 미드필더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타깃이며 스퍼스는 이 이십칠 세의 덴마크 선수를 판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잉글랜드 수비수 에릭 다이어의 계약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고 연장 계약을 맺지 않았지만 이십구 세의 에릭 다이어는 새로운 토트넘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 아래에서 그의 자리를 위해 싸우고 싶어하기 때문에 토트넘에서 그의 미래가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바이어 레버쿠젠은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잉글랜드 유이십 공격수 다니엘 제비슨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첼시는 모두 아스톤 빌라의 아르헨티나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 에릭 텐하흐는 스페인 골키퍼 다비드 데헤아의 미래에 대한 지속적인 불확실성 속에서 잉글랜드 골키퍼 톰 히튼이 루턴 타운으로 이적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윌프리드 자하는 금요일에 자유계약 선수가 될 것이지만 크리스탈 팰리스와 대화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계약에 동의할 수 있습니다. 아스널의 포르투갈 레프트백 누노 타바레스는 웨스트햄의 관심 대상입니다. 아스널은 첼시와 맨체스터 시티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십육 세의 잉글랜드 미드필더인 에단 은와네리를 설득하여 클럽에 그의 미래를 약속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계약 만료 후 리버풀을 떠난 브라질의 삼십일 세 포워드 호베르투 피르미누가 사우디 프로리그의 알아흘리에 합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아약스 미드필더 에드손 알바레즈에 대한 이적은 정체되었으며 웨스트햄이 이 이십오 세의 멕시코 선수를 영입하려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마 감독 조제 모리뉴는 레스터 시티의 이십육 세 나이지리아 스트라이커 켈레치 이헤아나초와 이십사 세 잠비아 공격수 팻슨 다카를 노리고 있습니다. 레스터의 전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제이미 바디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칼리즈 에프씨의 관심을 거절했습니다.
다니엘 파케는 리즈 유나이티드의 새 감독이 되기 직전에 있으며 클럽은 다음 주 프리시즌 훈련을 위해 독일인을 선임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전 크리스탈 팰리스 감독 파트리크 비에라가 리그앙의 스트라스부르의 감독이 될 유력한 후보로 부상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